대한민국의 미래입니다. 나경원 후보를 소개합니다. 나경원입니다. 나경원, 나경원, 나경원.
존경하고 사랑하는 동작 주민 여러분들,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오늘도 소중한 시간을 내셔서 이 유세장에 함께해 주시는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저희가 이렇게 모인 것은 딱 하나 아닙니까, 여러분? 네, 다 내일 모레 총선 필승을 위해서 이 자리에 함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까 서청원 대표, 뭐 민영삼 의원께서 이야기한 것처럼 지금 동작이 뭐 외부 세력들이 와서 판을 치는 세력이 됐, 판을 치는 동네가 됐어요. 자, 오늘 뭐 낮에는 이재명 대표, 지금 이 시간에는 조금 있으면 조국 뭐 대표, 이런 뭐 대표들 다 온다 그러고요. 또 저녁이 되면요, 어젯밤에도 여기 서 있는데 정체불명의 외부 사람들이 왔다리 갔다리 해요. 동작이. 동작을 지금 자신들의 정치 놀이터로 삼고 있는 거, 동작 주민들이 동작을 지켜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그냥 있을 수 없죠, 우리가. 우리가 일어서야 되겠죠? 여러분, 동작은 동작 주민 것이다! 동작은 동작 주민 것이다! 동작 시민 것이다! 여러분, 지금 민주당이 정말 동작 시민을 우롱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저는 이번에 민주당 공천하는 거 보면서요, 화가 나더라고요. 여러분 안 그렇습니까? 동작과 일도 관련이 없는 사람을 갑자기 부산에 사는 사람을 떡하니 공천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는 그냥 무조건 일 번이니까 뽑아달라 그럽니다. 그러고는 정권 심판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동작 주민이 속으시겠습니까? 동작은 우리 것입니다. 저는 사실 사월 십일 총선이 걱정됩니다. 무엇이 걱정되냐? 지금 뭐 하여간에 민주당이 지금 오만에 부리고 있는데 어쨌든 민주당이 지금 자기들이 다수당한다고 그래요. 지금 심지어 저는 저희 동네 얘기하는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민주당이 뭐 백팔십 석 얘기하더니 개헌 운운하고 탄핵 운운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되면 나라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저는 절대 우리가 막아야 된다!
그 저지선과 방파제가 바로 동작을이다, 여러분. 동작을에서 압승해서 우리가 이 분위기로 우리 한강벨트 사수합시다, 여러분. 동작을의 승리로 영등포, 용산 다 승리로 이끕시다, 여러분. 동작을의 시민이 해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이런 엉터리 같은 정당, 엉터리 같은 민주당에게 우리나라를 맡길 수 없습니다. 이재명 대표, 여러분 최근에 쉐쉐 발언 아시죠? 도대체 그게 할 말입니까? 대만에도 쉐쉐, 중국에도 쉐쉐하면 된다. 여러분, 대북 굴종 외교로 우리가 얻은 게 무엇이었습니까, 여러분? 이재명 대표 그거보다 또 더 심한 말했습니다. 우크라이나 침공 사태에 대해서 뭘 이야기하냐입니다. 여러분, 대한민국 육이오 때 자유주의 진영에서 우리를 도와주지 않았으면 오늘의 대한민국이 있겠습니까? 이런 국가관을 가지고 있는 이런 사람들이, 이런 민주당에게 대한민국을 맡겨서는 지금의 대한민국이 있을 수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 대한민국, 자유 대한민국을 지켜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나경원! 나경원! 나경원!
그것뿐만이 아닙니다. 아까 이야기하셨지만 여러분, 요새도 똑같아요, 똑같아. 이재명 대표의 민주당은 하나도 변하지 않았어요. 최근에는 긴급 생활지원으로 뭐 이십오만 원씩 가구당 백만 원씩 나눠달라고, 나눠주자 그럽니다. 그러면 십삼 조밖에 안 된다고. 여러분, 빚이 천조인데 이런 식으로 돈 쓰면 나라 금방 거덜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이런 세력에게 나라 맡길 수 있습니까, 여러분? 그러면서 이제 개헌뿐, 이 백팔십 석까지면 국회를 마음대로 하고 이백 석이면 개헌을 하는 겁니다. 백팔십 석을 넘어서 개헌 운운하는 이런 무서운 세력. 여러분, 절대 한 표도 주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조국 신당은 어떻습니까? 조국 신당은. 요새요, 조국 대표가 하는 말을 들어보면 자유민주주의 국가인지 도대체 사회주의 국가인지, 여러분, 대기업 임금 깎자는 얘기 들으셨어요? 아니, 대기업 임금을 깎아서 중소기업과 임금을 똑같게 하겠다니, 중소기업 임금을 올려줘서 대기업 임금과 같게 할 수 있는 중소기업의 경쟁력을 높여줘야지 대기업 임금 깎는다는 게 말이 됩니까, 여러분?
이거 사회주의 국가 아닙니까? 저는 지금 이들이 하는 말을 보면요, 무섭습니다. 이게 한 번 하고 마는 게 아니라요, 다음에 두 번, 세 번 합니다. 그러면 대한민국 국민들이요, 점점 그런 말을 해도 되는지 알, 알게 될 수도 있어요. 전 정말 무섭습니다. 이 좌파들의 세력이. 그것뿐만 아닙니다, 여러분. 조국, 이재명의 이런 민주당 개혁신당을 보면 정말 대한민국이 조금 있으면 우리가 정신 깜빡하면 자유민주주의는 없어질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번 총선은 자유민주주의를 지키는 선거입니다, 여러분. 그것뿐만 아니라 저희는 지금 막말이라고만 이야기를 하지만 그 김준혁 후보인가요? 그 막말은요, 그 사람 사학자라고 했습니다. 한마디로 그들의 삐뚤어진 역사관을 말하는 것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 막말뿐만 아니라 그런 엉터리 같은 삐뚤어진 사학, 사학관을 가지면서 결국 국민을 호도하고 거짓 선동하는 그런 세력, 여러분 막아주십시오, 여러분. 저희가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을 지키려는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다른 것 아닙니다. 저희가 사는 세상이 아니라 저희 아이들이 사는 대한민국이 정말 더 번영하고 더 평화롭고, 그리고 우리 아이들이 마음껏 그 꿈을 펼칠 수 있는 세상을 만들어주기 위해서입니다, 여러분. 저는 그래서 동작 주민 여러분들과 함께 십 년을 동작의 꿈을 꾸어왔습니다. 왜 제가 동작의 꿈을 꾸어왔을까요? 저는 동작에서 태어났습니다. 제 고향 동작이 인류 동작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울고 웃고 동작의 꿈을 키워왔습니다. 제가 이천십사 년 십 년 전 처음 왔을 때 강남 사구 인류 동작을 만들어 드리겠다고 했습니다. 그 어려운 서리풀 터널을 뚫었습니다. 이제 서리풀 터널을 넘어서 강남 사구 인류 동작을 만들기 위한 정말 많은 꿈을 여러분들과 소통한 결과 만들어냈습니다. 그래서 내놓은 것이 저희의 이번 후보자로서의 약속들입니다. 여러분 다 보셨죠?
제가 여기서 일본 후보랑 비교해보라 말라 이런 말씀 드리지도 않겠습니다. 비교해보지 않아도 다 아실 겁니다. 후보자 토론회 보지 않아도 아실 겁니다. 여러분, 저는요, 요새 무슨 뭐 이런저런 이상한 말하면 정권 심판이 어째서 이런 말하면, 야, 정말 동작을 우리 그렇게 동작과 관련이 없는 엉터리 같은 후보한테 맡기면 큰일 나겠구나, 그런 생각 드시죠? 뭐 그럴 일이 없겠지만 저는 정말 이 동작의 꿈 꼭 실현해서 여러분들께 일류 동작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나경원, 나경원, 나경원,
제가요, 동작 전문가잖아요. 동작이 진짜 발전하려면요, 교육이 강해야 돼요. 교육이. 우리 그러잖아요. 팔학군이라서 저쪽에 살기 좋다 그래요. 그래서 제가 동작을 팔학군으로 교육 특구 동작 만들어냈습니다. 여러분. 그거는요, 제가 다른 게 아니에요. 제 교육관입니다. 교육 철학. 저는 교육으로 가난의 대물림이 돼서는 안 된다라는 생각이 확고합니다. 건강한 사회, 자유민주주의 사회는요, 교육 때문에 개천에서 용이 나는 사회가 되어야 합니다. 동작의 아이들이 대한민국 최고 수준의 교육을 받아서 아이들이 축구 잘하는 아이들은 최고의 축구 교육을 받고, 농구 잘하는 아이는 최고의 농구 교육을 받고, 미술 잘하는 아이는 최고의 미술 교육을 받고, 공부 잘하는 아이는 최고의 공부 교육, 수학 교육, 과학 교육을 받게 하는 거, 그게 우리가 해야 될 책무 아닐까요? 저는 동작의 아이들이 대한민국 최고의 교육을 받아서 미래 대한민국의 인재로 길러내겠습니다, 여러분.
나경원, 나경원, 나경원.
뭐 그랬더니 뭐 이상한 꼬투리를 잡는데요. 여러분, 뭐 정말 나경원한테 맡겨보십시오. 한번 제가 진짜 연구 많이 했습니다. 교육이 강한 동작 다음에 뭐 해야 될까요? 교통이 강한 동작, 뭐 그 다음 문화동작 이런 건 한, 한꺼번에 들어있고요. 제가 이번에 엄청 멋있는 공약을 했더니요, 제가 보니까 민주당이 요새 막판에 몰리니까 온통 던져요. 가짜뉴스를. 교육특구 동작을 던졌더니 뭐, 뭐 서울시 했던 거를 뺏겼느니 뭐 하기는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고 또 알아먹을 수 없는 얘기를 해요.
그 다음에 또 교통동작을 했더니 서울시가 올해 도시철도 기본계획이 없는데 제가 거짓말을 했다고 가짜 뉴스 카드를 막 돌리더라고요. 저희 다 이런 거 허위사실 유포로 고발할 겁니다. 선거를 이렇게 정말 거짓 선동을 하는 거 응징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하여간에 이재명 대표가 그러니까 다 똑같아요. 이재명 대표 와서 저한테 막말하고 갔잖아요. 저 그거 한마디도 사과 안 하는데요. 곧 고발할 겁니다. 선거가 끝나면. 조국, 조국 대표도 똑같은 말 했어요. 뭐 빠루를 내가 들었네 어쩌네 하는데요. 그것도 거짓말이잖아요. 그것도 선거 끝날 때까지 사과 안 하면 제가 고발할 겁니다. 이렇게 막말 거짓 선동을 하더니 이제 후보도 똑같아요. 여기 나온 엉터리 후보도 뭐 도, 서울시가 도시철도 기본계획이 없다고 또 오늘 한참 돌리더라고요. 여러분, 서울시가요 도시철도 기본계획을 새로 짠다고요. 이미 용역도 들어간 게 있어요. 십구억인가 주고 용역을 했답니다. 여러분, 사실관계도 확인 안 하는 사람들, 그거는 알고도 아마 거짓 선동하는 걸 거예요. 여러분, 동작 주민들 안 속으시겠죠? 제가 드리는 말씀은 이 서울시 도시철도 기본계획에 우리가 내부순환철도 삼십팔 분 도는 거 넣자 이러고 주장해야 돼요. 그리고 그거를 이수하고 흑석을 지금 지나가게 하자 이러고 주장해서 넣어야 돼. 그런데 나경원이 없으면 이건 말짱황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런데 이제 이게 없다고 하니까 여러분 가서 말씀해 주세요. 서울시 도시철도 기본계획 있는데 너희들 왜 또 거짓말하냐 하고 말씀 똑바로 해주세요, 여러분. 교육, 교통, 그 다음에 십오 분 도시 있습니다. 걸어서 십오 분 안에 도서관, 체육관, 문화관, 복지관 이런 거 만들겠다는 거. 나경원이 여러분들이 그 잘못해서 낙선시킬 때 마지막으로 이천이십 년에 원내대표 할 때 가져와서 만든 게 흑석동 까망돌 도서관입니다. 엄청들 좋아하시죠? 이런 도서관 한 동에 한 개씩 만들겠습니다, 여러분. 도서관이 좋은 도시가 선진 도시입니다. 도서관이 아이들만 쓰는 공간이 아닙니다. 여러분, 도서관, 체육관, 문화관, 복지관이 있는 도시. 또 우리 남, 저 사당일동에 이백 면 주차장을 만드는 것을 비롯해서 이번 남성시장에도 주차장 확충합니다. 합니다. 주차장 부족한 사당동에 주차장 확충 첫 번째 과제로 실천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든든복지는 동작의 아이들, 동작의 어르신을 넘어서 저는 정말 제가 늘 이야기합니다. 저는 약자를 위한 정치로 시작을 했습니다. 제가 말씀드리지만 뭐 여러분들 다 아시겠지만 우리 아이가 장애가 있잖아요. 제가 우리 아이를 기르지 않았으면 아마 판사 평생 했을 것 같습니다. 아이를 기르면서 야, 힘없는 사람, 약한 사람은 어디 가서 이야기 못하겠구나. 제가 우리 아이 때문에 차별을 받고 교육청에 민원을 넣었더니요, 꿈쩍도 안 하는 거예요. 세 번을 민원을 넣었습니다. 마지막에 제가 어느 어느 법원 판사인데 당신들 안 하면 직무유기로 고발하겠다 하니까 그제서야 움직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그걸 보면서 <clears throat> 우리 젊은이들도 좋아합니다. 그걸 보면서 얘기했습니다. 정말 힘없는 사람, 약자를 위해서 법과 제도가 제대로 돼 있어야 된다. 그래서 저는 약자를 위한 정치를 하기 위해서 보수정당 정치인이 됐습니다. 여러분, 왜 보수가 약자를 위한 정치인이냐? 진보는요, 척만 해요, 척만. 약자를 위하는 척. 위안부 할머니 위하는 척 하더니 뭐 했습니까? 위안부 할머니 돈 빼먹은 게 진보정당 윤미향입니다. 엊그제 이재명 대표 뭐라 그랬습니까? 일하는 척 하느냐고 허리 아프다고 그랬습니다. 진보는 척입니다, 척. 왜냐? 똑같은 돈을 가지고 전 국민이 나, 나눠주면 약자를 위한 돈은 쓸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약자를 위한 정당이 바로 보수 정당입니다. 그것이 보수의 가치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든든복지, 정말 어려운 사람들, 우리 어린이들 그리고 어르신들을 위한 복지 튼튼하게 하겠습니다. 뭐 여러 가지 뭐 일 인 가구 주거 뭐, 뭐 특별공제 제가 이런 거 다 설명 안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 많은 공약들 정말 실천하면 여러분들 모두 더 행복한 정말 삶이 될, 될 수 있다, 이런 생각하면서 저 나경원이 이렇게 진심을 담아서 준비했는데요. 여러분들께서 함께해 주셔서 정말 힘을 크게 주셔서요, 압승을 한다면 국회 가서 큰 소리 한번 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나경원, 나경원, 나경원,
도와주실 거죠? 믿어도 되죠? 여러분, 저 나경원의 진심도 한번 믿어보시면요, 동작이 대박납니다, 여러분. 여러분, 이번 선거 정말 중요합니다. 저는 우리가 이 년 전 선거를 했을 때, 대통령 선거를 했을 때 국민이 분노한 것은 바로 문, 민주당의 불공정, 부도덕, 편법, 막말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민주당 하나도 변하지 않았습니다. 이 오만한 민주당 지금 공천으로 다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기 딸 집 사준다고 편법으로 사기 대출하고, 그렇죠? 모 후보죠? 뭐 너무 많아서 제가 다 기억을 못하겠습니다. 이 어? 양문석, 또 누구 있죠? 어, 김준혁. 여러분, 불공정, 부도덕, 불법, 막말이 편, 판치는 그런 세상 우리 아이들에게 물려줄 수 있나요, 여러분? 여러분들 분발합시다. 저 나경원 압승시켜서 국회 가서 큰 소리치고 동작의 발전을 위해서 더 큰 일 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 도와주십시오, 여러분.
나경원, 나경원, 나경원,
투표 날은 투표 독려 행위하는 거 가능한 거 아시죠? 네. 우리의 운동은 투표 종료일까지입니다. 투표 종료 시간까지입니다. 우리 모두 한 표라도 더 모아서 앞 동작에서 압승해서 그 힘으로 동작도 살리고 대한민국도 살립시다. 고맙습니다.
나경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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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경원.